이번 영상은 파이콜 AI 봇 매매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이콜은 AI 자동 매매에 특화된 서비스이며 여러 가지 매매 방식이 있지만 이번에는 파이콜이 직접 개발한 AI 자동 매매 시스템을 간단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1. AI 자동 매매 봇 진입하기. 파이콜 앱을 실행합니다. 하단 메뉴에서 봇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Create 버튼을 누릅니다. 두 번째 메뉴인 Futures Grid를 선택합니다. 상단의 Copy Strategy 영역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보이는 4개의 추천 전략이 파이콜에서 운영하는 최적화 프로그램입니다. 2. 매매 방향 선택하기. 유저의 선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Long, 상승, 숏, 하락, neutral, 중립입니다. Long은 가격이 오를 것이다에 베팅하는 것, 숏은 가격이 내릴 것이다에 베팅하는 것, neutral은 가격이 크게 오르거나 내리지 않을 것이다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포지션을 선택한 후 추천 봇 4개 중 1개를 선택합니다. 3. 파이콜 추천 AI 봇 4종 한눈에 이해하기. Bullish Trend, Moderate, 보수적, 5배 레버리지. Moderate은 비교적 안정적인 상승장 대응 전략입니다. 30일 기준 backtest 수익률 플러스 133.23%를 냈다는 뜻이며 가격 범위, 상단, 하단, 최대 낙폭, 레버리지는 내 자금의 배수를 적용해 투자 규모를 키우는 기능입니다. Balanced는 수익성과 안정성의 균형형 전략입니다. Aggressive는 단기 고수익을 노리는 전략입니다. Ultra Dense Grid, 자동 초단기 반복 매매, 장기 누적형. Ultra Dense Grid는 큰 방향성보다 매매 횟수로 수익을 쌓는 장기 운영 전략입니다. 선물 거래가 처음이시거나 초보자이신 분들은 안정형인 Bullish Trend Moderate를 추천드립니다. 4. 클릭 한 번으로 봇 시작하기. 원하는 전략을 선택했으면 Copy Bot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하단에 투자 금액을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Investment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Create를 누릅니다. 최종 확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5. AI 자동 자금 분배 구조 확인하기, 운용 비율. 그래프를 보면 진입 금액에 대한 운용 비율이 표시됩니다. 예시로 1000 USDT를 투자하면 15.54 BTC는 실제로 매수된 비트코인 물량, 15.84 USDT 그리드 매매용 대기 자금, 68.62 USDT Reserved Investment 청산 방지용 추가 증거금입니다.
즉, 봇이 안전하게 운영되도록 자동으로 자금을 분배해주는 구조입니다. 확인 후 Confirm만 누르면 봇이 실행되고 실시간으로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6. AI 봇 종료 및 매도 방법. 하단에서 More 버튼 클릭. 아래에 Stop을 클릭. Confirmation 누르면 종료, 매도 완료. 7. 클릭 3번으로 끝내는 전체 흐름 복습하기. 파이콜 앱 실행 후 AI 추천봇 선택, 금액 입력 후 시작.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이나 어려운 매매 기법은 필요 없습니다. 다만 AI 자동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현재 시장 흐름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long, 숏 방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방향만 올바르게 선택하면 그 이후의 매매 전략, 진입, 청산은 파이콜 AI가 자동으로 관리합니다. 클릭 3번으로 시작할 수 있는 선물 거래, AI 자동 매매, 지금 바로 파이콜에서 경험해보세요.